찾아오는 계절마다 생각나는 음식이 있듯이 계절마다 생각나는 영화가 있다. 여름에 빙수를 먹으면 속이 시원해지고 여름에 이 영화를 보면 지쳐있던 몸과 마음이 시원해지는 기분을 한껏 받는다. 잘 뽀개놓았던 여름 옷들을 꺼내오는 것처럼 마음 한켠에 두었던 이 영화를 꺼내어 보다가 만들게 된 영상이다. 혼자 타지에 살지 않았던 날에 영화 속 혜원의 대사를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다.
서울을 떠나 오랜만에 고향에 돌아온 것은 석 달 전 겨울이었다.
혜원의 친구 은숙이 내려온 이유를 물었을 때 나 정말 배고파서 내려왔어 라 말하고 허탈하게 웃는 듯한 그 장면이 조금은 의아했다. 이후에 몇 해를 보내고 서울 어딘가에 홀로 살고 있는 지금 그 말이 많이 와닿아서 그래 그렇지 라고 담담히 공감을 하게 되어버렸지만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싶어서 이전보다 더 큰 위로를 받고 더 큰 따스함을 받는다. 자극적인 것으로 둘러싸인 도시, 자극적인 것들이 난무하는 작은 화면 속 콘텐츠들. 무해한 자극이란 것에 대한 생각이 많아진다. 무해하고 자극 없는 것들은 그저 흘려보내지만 무해하지만 자극을 주는 것들은 잠시 멈춰서 머물다 가게 된다. 마치 영화 리틀 포레스트처럼. 어쩌면 나도 무해하지만 좋은 자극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음 한다. 마음 놓고 도망칠, 떠나갈 시골은 없지만 그런 마음이 들 때 도망쳐오기 위한 나만의 작은 숲은 각자만의 민간요법이 아닐까?
가끔은 이해 못할 일도 생기지만.
아무것도 들지 않은 빈 두 손 느린 걸음에 마음은 느슨해져만 가네.
신동, 이화동에서 내리시는 손님께서는 충신시장 지나서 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느새 높게 자라난 무성한 기억의 숲을 이리저리 그 사이를 건네. 지나가는 동네 길고양이 잡을 수 없는 지난 날처럼 소설같이 사라져.
로이즈 자글자글해서 안 보인 것 같아. 수지쌤.
그 누구도 위로 못할 이 마음속을 헤매이네.
근데 이거 거기 컴퓨터로 보면 어때요?
어디로 가는지 달려가네. 바라도 달라질 건 없네. 어느새 높게 자라난 무성한 너의 기억에 비틀비틀 그 사이를 건네. 파도 같던 그 한마디 속에 모든 걸 잃고 쓰러져 버린 그 순간이 떠오르면 별 수 없이 밀려오는 이 아픔 속을 헤매이네.
우리는 모두 다 어른이 될 시간이 필요해. 작은 씨앗에서 뿌리가 나고 푸른 잎이 하늘을 덮을 때까지 서두르지 않아도 시간은 부지런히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천천히. 우.